여러분 지금 시바이누를 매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 이후 미국의 주요 암호화폐 거래소 크라켄의 선물계약 담보자산에 시바이누가 추가되면서 시바이누 이티에프 출시가 승인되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전 세계 전문가들이 분석을 하였는데요. 분석한 보고서에 따르면 이티에프 출시를 기점으로 어느 정도 약간의 차이가 있겠지만 시바이누의 시가총액이 일 점 일이조 달러까지 성장하면서 현재 가격에서 무려 만 삼천오백 퍼센트 급등세가 나오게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드디어 시바이누 홀더분들을 억만장자로 만들어줄 대박 호재가 나오면서 시바이누의 초급등이 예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일까요? 지금 이 소식을 들은 고래들의 반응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대형 고래가 가담을 하면서 시바이누 소진율이 무려 오천구백칠십오 퍼센트가 폭등을 하였고요. 이번 대규모 소각으로 인하여 엄청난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의 지지부진한 흐름을 돌파할 수 있는 추세 반전 신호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시바이누의 이티에프 승인이 난 이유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릴 거고, 과연 영 점 영영일 달러까지 도달할 수 있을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실수를 할 수밖에 없는 구간이죠. 지금 이 구간 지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같이 이렇게 횡보 구간을 가져가면서 세력들이 매집하는 과정 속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 제 노하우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아마 제가 말씀드리는 노하우 이것만 아셔도 여러분들께서는 앞으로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를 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반드시 확인하시고 다양한 호재 소식과 함께 저만의 노하우를 전부 다 알려드리는 영상인 만큼 굉장히 돈 냄새 나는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 해주셔야 할 게 하나 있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반드시 체크 부탁드리겠고요. 전부 다 체크하신 이후에 영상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계좌지킴이 삼식이 인사드립니다. 영상 시작 전에 여러분들의 투자 시드를 늘릴 수 있는 좋은 이벤트가 있어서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면 차트일보 구독자 수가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삼만 육천백 명을 넘어가고 있어요. 곧 사만 명을 앞두고 있는데 이번에도 사만 구독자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이벤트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어떤 이벤트냐? 전에도 진행했었던 이벤트인데 딱 이번 달 한 달 동안만 한정해서 신규든 기존 구독자분들 중 백 분을 선정해서 오백만 원 상당의 투자 시드를 지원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여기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에 보시면 채널 링크가 하나 걸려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차트일보 공식 카톡 채널로 연결이 되는데, 여기에 이벤트 참여 원하시는 분의 성함, 연락처, 그리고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번호 일 번, 일 번이라고 적어주시면 참여 완료입니다. 그럼 이쯤에서 분명히 이걸 진짜로 주는 게 맞는지 슬슬 의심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의심하지 마세요. 실제로 드립니다. 제가 올해 초에 정말 채널 성장을 위해 제 사비를 들여서 리플 백 개 이벤트를 진행했고, 보시다시피 당첨되셨던 분들에게 모두 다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감사하게도 이렇게 인증까지 해주셨어요. 이때 구독자 수 사천 명 증가했습니다. 이만 이천 명에서 이만 육천 명까지. 그래서 이번에도 채널 성장을 위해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하는 거예요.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이벤트 참여를 위해 돈을 달라거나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저 유튜버로서 채널 성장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당첨 시 연락 가능한 번호만 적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시면 되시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연락 주신 분들께 제가 소통방 링크를 하나 보내드릴 건데, 여기에 제가 시바이누뿐만 아니라 시황부터 시장에 영향을 줄 만한 소식들을 빠르게 전달해드리고 있고, 코인 초보자들을 위해 교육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자료도 다 만들어 놨어요. 필요하신 분들 무료로 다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실시간 방송을 제가 주 삼 회 정도 진행을 하는데 여기서 퀴즈 푸는 게 있거든요. 참여하셔서 각종 백화점 상품권이나 다른 기프티콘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벤트 안내는 여기까지 하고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을 신흥 부자로 만들어줄 시바이누의 초대형 호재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이번에 크라켄의 시바이누 선물계약 담보자산 추가는 현물 이티에프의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티에프도 처음에는 규제된 선물 상품 승인에서 출발을 하였고, 선물 계약이 투자자들에게 투명성, 규제 감독, 준법거래 환경, 위험관리 등 강화된 혜택을 제공하며 관련 자산의 현물 이티에프 출시로 이어질 수 있단 말이죠. 그리고 시바이누의 경우 이티에프를 출시하는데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 시바이누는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이 되면서 다음 이티에프로 가장 많이 지목이 되는 코인 중 하나였어요. 왜냐면 시바이누는 이더리움 기반의 코인으로 이더리움과 연관성 또한 굉장히 높은 데다가 이더리움의 창시자인 비탈릭 부테린이 굉장히 우호적으로 보고 있고 본인의 예상보다 훨씬 더 좋은 성과를 보여줬다며 기술력을 인정하였단 말이죠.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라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된 이후에 시바이누 커뮤니티인 시바아미 멤버들은 시바이누가 자산에 연계된 이티에프를 만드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갖추고 있다고 주장하면서 지속적으로 시바이누에 대한 유사한 상품을 출시할 것을 요구해왔고, 시바이누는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비트코인과도 유사성을 가져가고 있어 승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유사성이 있냐면 일단 비트코인은 이미 모든 코인들이 다 발행이 되었고 남아있는 한정된 수량을 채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채굴량들에 대해서 반감기라는 과정을 겪고 있죠. 더군다나 개발자가 비트코인의 많은 수량을 가지고 있지만 이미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유동성을 조작할 만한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럼 이제 시바이누와 비교해보면 개발자들이 시바이누를 개발하고 나서 이것은 그냥 밈코인으로 끝날 줄 알았고 더 이상 발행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 밈코인이 발행을 하고 나서 모든 발행량 중에 절반 이상을 누구한테 줬어요? 바로 이 비탈릭 부테린한테 넘겨줬습니다. 근데 이 비탈릭 부테린이 이걸 받고 어떻게 했어요? 전부 다 소각시켜 버렸죠. 마치 이 과정이 비트코인의 반감기랑 굉장히 비슷하죠. 게다가 이티에프 출시의 가장 큰 걸림돌인 증권으로의 분류, 이 부분에 대해서도 걱정이 없는 게 시바이누 개발자들은 본인들이 코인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모든 코인들을 전부 다 유통시켜 버렸습니다. 결국 시장에 가격을 맡긴 거죠. 그렇기 때문에 투명성을 가져가고 있어서 증권으로서의 분류가 될 수가 없으므로 다른 코인들과 다르게 이티에프 가능성이 높았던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미국 정부가 오백사십구억 개의 가량의 시바이누를 보유한 고래 세력으로 밝혀진 상황에서 이번에 카말라 해리스가 트럼프에 이어 대선 기부금으로 시바이누를 받겠다고 하면서 이제는 트럼프와 카말라 해리스가 소지하는 코인이 됐다는 겁니다. 이 말은 앞으로 있을 대선에서 당선될 대통령이 시바이누를 소지하고 있다는 거고, 당연히 ETF 관련해서 별다른 제재 없이 수월하게 출시가 될 거란 말이죠. 원래는 에스이씨 의장이 걸고 넘어지는데 이 의장을 대통령이 앉히는 거기 때문에 대통령이 밀어주는 시바이누에 대해서 걸고 넘어지지는 않을 거니까요. 그렇게 되면 시바이누 ETF 출시가 진짜 얼마 남지 않았다고 보시면 되겠고, 조만간 ETF 출시가 될 경우에 팔십팔억 달러라는 엄청난 자금이 유입되면서 영 점 영영일 달러까지 도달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지금 차트도 만들어가고 있는 중이에요. 보시면은 장기간 이어져 오던 하락 추세선 돌파 후에 계속해서 지지를 받는 과정에서 시장 하락으로 인해 지지를 이탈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하루 만에 매도 물량을 소화하면서 훅 끌어올렸단 말이죠. 아래꼬리 단 거 보이시나요? 그리고 나서 피오씨 라인이라고 하죠. 가장 많은 물량이 몰려있는 가격을 연결한 빗각 추세선을 돌파를 하였단 말이죠. V자 반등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거는 개인들이 절대로 만들어낼 수 없는 흐름으로 이 구간에서 물량을 받아주는 강력한 매수 주체가 있다는 거고, 이렇게 여러 번 지지 테스트를 하는 것으로 봐서 여기가 저점이라는 신호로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거래량을 봤을 때 상승 매집이 공격적으로 들어왔던 이 구간에서의 거래량 대비 조정 구간에서 들어왔던 거래량을 비교해, 비교해 봤을 때 굉장히 적죠. 이 말은 아직 앞선 구간에서 매집을 했던 고래 세력들이 남아 있다는 거고, 지금 추가적으로 다른 고래 세력들이 매집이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주목할 만한 가격 상승이 나오기 전에 선행을 하는 경향이 있는데, 앞으로 다가올 상승은 아마 오랜 시간 조정을 거친 만큼 더 큰 상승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왜 골짜기가 깊은 만큼 산이 높다라고 하잖아요. 그렇다고 한다면 고래 세력들과 같이 이 저점 구간에서 다시 한번 신호를 정확하게 잡아서 우리가 오랜 시간 기다려왔던 이 차 상승이 나왔을 때 제대로 발라 먹어야 하지 않겠어요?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어느 구간에서 분할로 신규 매수해야 되는지 추가 매수해야 되는지, 그리고 비중 조절 또 어떻게 해나가야 되는지 헷갈리시거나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부터 정확하게 매수할 만한 자리 콕 집어서 말씀드릴 테니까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앞서 보여드렸던 차트와 좀 다르죠. 이 차트는 강남 지표라고 해서 이동평균선 하나와 매매 신호 이 두 가지만으로 한 달에 무려 백억씩 수익을 내고 있다는 월스트리트 투자자의 매매법을 바탕으로 만든 지표인데요. 이 지표 하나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추세선이 어쨌냐느니 지지와 저항이 어쨌냐느니 다 필요 없습니다. 누구나 쉽게 이 지표 하나만으로 모든 코인에 대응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 박스권 구간을 형성하며 횡보하는 구간이고 고래들이 매집하고 있는 구간이다 말씀을 드리면서 뭐라고 했어요? 횡보 구간에서 변동성이 이렇게 높은 거는 축복이다 라고 했죠. 이럴 때 돈을 벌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신호에 따라서 대응을 하라고 했습니다. 매수 신호, 매도 신호 이렇게 지금 나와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하락했을 때도 계속해서 제가 가만히 계시지 말고 대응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보기에는 구간이 짧아서 수익이 별로 없을 것 같지만 아니에요. 여기 구간에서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여기 구간에서 이십이 퍼센트, 여기 구간에서 십육 퍼센트 수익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짧은 구간에서도 보시면은 십이 퍼센트, 그 다음에 이 구간에서도 십삼 퍼센트 수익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이 막말로 여기서 사서 매도 신호 무시하고 가만히 있었어요? 그러면 몇 프로 손해예요? 보시면 칠십 퍼센트가량 손해입니다. 그에 반해 여기서 대응을 하면서 매집을 했던 사람들은 극단적으로 여기 꼭대기에서 샀다고 해도 매도 신호 보고 이십오 퍼센트 손절을 한 다음 신호대로만 움직였어도 손실을 만회하고 무려 팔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갖고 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매수 가격 자체도 엄청 낮게 가져가게 되는 거죠. 실제로 여기에 팔월 이십이일 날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이렇게 며칠 뒤에 이십팔일 날 on-chain 데이터를 바탕으로 한 뉴스도 나올 정도로 정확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자, 지금 구간에서 우리 십오 기 소통방에 계신 분들 신호에 따라서 이렇게 매수 신호 받고 수익 가져가고 있고요. 그리고 어제 저녁에 매도 신호 받고 리스크 피하고 이렇게 단기적으로 접근하며 대응하면서 꾸준하게 수익 갖고 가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지금같이 변동성이 큰 장에서 혼자서 대응하려고 하지 마시고 집단지성이라고 하죠. 다 같이 대응을 하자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소통방에 들어오신 분들께 이 지표 소스 코드 그냥 받으신 다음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면 되게끔 세팅을 다 해냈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 지표 받아서 계좌를 좀 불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에 링크 하나 걸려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차트일보 공식 카톡 채널로 연결이 되는데 여기에 지표 받고 싶으신 분의 성함과 연락처 그리고 제 소통방 번호 일 번 이렇게 적어주신 다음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 댓글에다가 본인 핸드폰 번호 뒤에 네 자리 쓰시고 바로 옆에 카톡 완료 또는 삼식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앞서 카카오 채널에 보내주신 핸드폰 번호하고 댓글에 있는 번호가 일치하는지 확인한 다음에 여기 구독자 인증까지 확인하고 소통방 링크와 함께 공부자료 그리고 지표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불편하시겠지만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건 다른 악덕 유료방 업자들이 자꾸 이걸 돈 주고 팝니다. 저희 채널 사칭해서. 그래서 우리 구독자를 보호하기 위한 최소한의 조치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현재 신청하신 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다 넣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신청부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시바이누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바이누를 통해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옆에서 서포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삼식이었어요. 감사합니다.